오늘 해볼 챔피언은 야스오입니다.
와, 드디어 내 차례.
그리고 야스오도 당연히 마법사입니다. 왜냐하면 마법봉을 들고 있습니다. 근데 칼에서 바람이 나오면 진짜 마법 아닌가? 아무튼 야스오는 E에만 주문력 개수가 존재하는데 질풍검은 사용할 때마다 피해량이 올라 최대 주문력 개수가 일 점 이까지 올라갑니다. 게다가 그동안 맞추기 힘들었던 Q와는 달리 E는 타겟팅으로 적을 확실하게 때릴 수가 있죠. 그렇다면 오늘은 주문력 아이템을 마구마구 올려서 E로만 딜하는 벽력일섬 야스오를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P 야스오로 갑니다. 좋았어, 가자!
야스오 할 거야.
지금 보니까 옷이 굉장히 숭하긴 하네. 여기가 지금 문신이 있어가지고 좀 그랬는데 여기, 여기가 다 까져 있는 거구나. 어쩐지 아까 갱플도 배 보인다고? 아, 그건 좀. 와, 몸매, 크크. 야스오 진짜 오랜만에 한다. 근데 한다는 게 AP 야스오. 아야, 내 소중한 쉴드가.
아야!
근데 어차피 지금 AP 소라고 해서 지금 E가 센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사 스택이 되면은 다음번 Q가 세집니다. 아, 다음번 E가 세집니다. 슝. 오, 맞췄다. 아야, 차였다. 오, 나 좀 잘하는데? 어? 나 저거 붙여놓긴 했어. 잡을 듯? 나이스. 오, 나 좀 잘하는데? 야스오의 재능이 있을지도?
음... 뭐가지? 리시베인 가야겠지?
내셔가 좋을 것 같다고? 그런가?
<laughs>
<laughs> 아니, 얘가 나한테 오길래. 오, 꽤 세다! 그죠? 아, 궁이 없다. 아쉬워요. 아, 아, 아파. 나 죽냐? 아이, 아프다. 아이, 아프다. 아우, 아프다. 음흉하게 사 스택 쌓은 다음에 <laughs> 어, 이건 몰랐지, 이놈아. 이 데미지가 이렇게 셀 줄은 몰랐지. 이게 바로 AP 야스오다. 이 데미지가 지금 생각보다 세다. 추가 피해량이 네 번 중첩되는데 영 점 일오니까 영 점 일오가 네 번 쌓이니까 킹론상 AP 개수 일 점 이. 인정? 와, 라클도 빨라. 일 호 라클 하나. 습.
슥. 슥. <laughs> 아, 이 데미지 진짜 좀 센 거 좀, 좀 희한하네. 슥. 오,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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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세긴 센데요, 진짜? 슥. 안 되겠다. 어? 슥. <laughs> 어, 한번 슥. 오, 슥. 오, 오, 잠깐만, 슥. 어, 어, 슥. 어, 야, 잠깐만. 나 궁 쓰는 걸 까먹었다. 슥. 슥. 오, 공공공공공공. 슥. 슥. <laughs> 슥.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슥. 잡았다! 와! 근데 일로 오시겠다. 아닌가? 슥, 슥, 슥. 왜 이렇게 된 거 미니언이라도 먹고 가! 어차피 죽었어. 엥. <laughs> 어차피 죽었어요. 와, 근데 탈론 잡았어, 저거를. <laughs> 신세계 광고죠. <laughs> 아, 어쩌다 보니. 신세계 연락주세요. 집으로 쓱배송, 쓱배송. <laughs> 광고 무료로 드리겠어. 쓱, 쓱, 쓱. 와, 아니 진짜 미쳤다. 라클 개빨라요. <laughs> 오, 퇴장. 이만 쓱 긁는 야스오. 어, 저 메를 어떡하지 저거? 괜찮은 건가? 어! 오호! 호호! 쓱, 쓱. <laughs> 어! 쓱. 어! 이건 곤란! <laughs> 이건 곤란. 이 한번 쓰고 나면 좀 오래 걸려. <laughs> 개쓰레기 같다. 어? 님들. 뭔가 이상한데? <laughs> 님들 게임이 게임이 이상하다. 일단 갑니다. 풀 스택일 때가 좀 센데. 어어. 어, 죄송합니다. 아, 지금 <laughs> 아, 이, 이를 그냥 아무나 쓰면 안 돼, 이거. 풀 스택을 쌓아서 써야 돼. 이길 수 있냐고요? 글쎄요. 나는 잘 컸었는데. 어, 얘는 왜 에이피 비에, 아, 깜짝아. 에이피 비에고인 줄 알았네. <laughs> 어, 그냥 야스오를 먹어서 그랬던 거였어요. 진짜 이거 재미 원툴이다. 개구대기야. 다들 근데 신발을 저거를 사셨네? 닌탑을 사셨네? 하긴 에이피가 멜밖에 없긴 해. 근데 멜이 개센 게 문제야. 아이고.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 이가 센데 이거밖에 없어. 징크스야, 그, 내가 그거밖에 없는데, 잠깐만. 슉. 오! 진짜 세다! 근데 이거밖에 없어. <laughs> 잡을 수 있는 후속딜이 없어. 오, 오! 갑니다. <laughs> 어, 안 돼, 안 돼. 어, 아, 도망쳐야 되는데. 살려줘. 안 되겠다. 아우, 까비. <laughs> 그니까, 장점이 진짜 상대를 E로 놀라게 하는 거밖에 없어. 어디야? 앞이 안 보여. 아, 근데 제 앞에 밤끝 가가지고. 밤끝 가가지고, <laughs> 밤끝에 E가 막혀. 서운해. 하필 밤끝을 올리냐? 똑똑한데? 공략당했다. 아니, 애들이 다 밤끝을 올려가지고 이거 쉽지 않네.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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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난 Q도 있긴 있어. 이 원툴이 아니야. 음, 알리스타랑 같이 다녀볼까? 내가 이게 궁이 쓰레기 같아도 일단 궁으로 묶어두고 시작하는 게 좋아. 오나보다. 어, 좀 아픈데? 어, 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좀 아파, 좀 아파. 사 스택! 어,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궁 맞아 죽겠다. 아우, 씨, 야. 상대가 너무 난전이다. 근데 이 스택 쌓기 전에 이미 우리가 다 썰렸어. 오, 게임 끝나겠는데? 렉사이 혼자 막을 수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아, 근데 이거는 약간 한 코 봐주는 느낌인데. 근데 AP 야스오 온라인 아직 못 즐겼는데. 야! 스택 쌓! <laughs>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이 스택 쌓는 중. 난 Q stack이 아니라 E stack을 쌓아. 띄울 수 있나? 오케이. 야! <laughs> 질풍검! 이것이 바로 질풍검이다. 징크스 자르고 시작하니까 괜찮네. 우리 이거 먹을 수 있나요? 야, <laughs> 덤벼라! 세상아, 덤벼라! 어. 이제 뭐가지, 템? 뭐긴 뭐야. <laughs> 오, 라마도 내시불! 퀸이 너무 빨라. 어, 잠깐만, 이거. 아, 이거 타고 가면은 못 잡나? 못 잡나봐. 미안. 오, 아, 여기 있었는데! <laughs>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었는데. 야! 따! 따! 와, 잡았다!
역시 야스오는 빠르구만. 아! 질풍검! 질풍검! 아무튼 질풍검 어딨어 어딨어! 나와 나와! 질풍검 써야 해! 나와! 질풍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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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무튼 이겨버렸다. 아니 왜 이기지 이거? 이겨버렸다. 와! 아니 이걸 지네. 지네 다리는 스무 개 뭐야 이게. 어이없어. 이겼다. 근데 질풍검 데미지를 별로 못 봤어. 아 라인전은 좋았는데. 근데 AP 야스오 치고 진짜 딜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오! 어 상대 원딜이랑 탈론보다 딜 많이 넣음. AP 야스오라도 했네요. AP 갱플랭크는 망했지만 음, 고생했습니다.